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오늘은 자동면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전에도 제가 자동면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미즈카미 자동면 뭐 해가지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한데 뭐 그라인더 기능이 있고 뭐 고가형 제품에 달려있는 기능들이 다 달려있고 이런 제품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요번에는 이걸 좋다고 해야 되나 나쁘다고 해야 되나, 일단은 이제 판단은 여러분들 몫이지만 엄청난 가성비의 제품이 나왔습니다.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야 되겠죠. 바로 요 제품입니다. 제스트에서 나오는 ZAK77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이 예전에 가위, 다용도 가위, 통가위 소개시켜드렸던 그 제스트라는 회사에서 나와요. 제스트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들은 불량이 나면은 맞교환이 가능합니다. 제품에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아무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하기 전에 여기 보면은 기본 밝기 DIN4, 그리고 차광 밝기 DIN13, 이게 차광 범위입니다. 차광 범위가 4에서 13, 이게 거의 일반적인 규모인데, 그리고 이 16까지 눈을 보호해 준다고 해요. 고급 써보레 한 10몇만 원짜리 하는 뭐 써보레 같은 제품 같은 경우에도 한 16 정도 돼요. 두 개의 광센서에 no battery라고 적혀 있습니다. 광센서가 두 개 달리고 배터리가 없다. 리튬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는데 그 배터리 자체가 없다. 그러면 이제 뭘로 돌아가는 거지? 이 앞에 있는 광센서에 달려있는 여기 충전, 빛으로 인한 충전만으로 작동을 다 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차광 속도가 일반 서보레보다 약간 느려요. 서보레가 0.00006초, 0.00004초, 그러니까 한 0.000, 0.0000 몇 초가 더 빨라요. 이거를 이제 실사용자가 눈으로 이제 확인이 되느냐, 그렇진 않다고 봅니다. 0.000001초가 늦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죠. 비슷하다. 그럼 내부를 한번 볼게요. 이게 한글 설명서가 있습니다. 일단 한글 설명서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잘못된 사용은 고장을 발생시키고 수명을 감소시킵니다. 맞는 말이죠. 이 모델명이 이마에 찍혀 있고요. 이 앞에 보면은 우리 자주 보던 카트리지 모양입니다. 여느 회사와 다름없는. 그리고 안쪽에 보면 조금 특이해요. 원래 감도 조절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몇 초 만에 이제 발생하고 민감도 이런 거 조절하는 게 레버가 양쪽에 있는데 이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써! 이렇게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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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하면 이거 써야 됩니다. 사실상 그 세팅값에서 바꾸시는 분들 많이 없기 때문에 되게 이제 민감하신 분들 바꾸시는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은 제가 벌써 봤을 때는 거의 바꾸시는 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넣는 데도 없다.
배터리 진짜 no 배터리예요. 이렇게 원래 동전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배터리 이렇게 빼지 않습니까? 이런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투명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투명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착용을 하고 새까만 거는 이렇게 용접을 하다가 들쳤다가 용접을 하다가 또 들쳤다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적기는 시간이나 횟수가 많기 때문에 서보레에서는 요 앞면만 이렇게 벗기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거는 용접을 하고 살짝 옆으로 보고 용접하고 살짝 옆으로 볼 수 있다는 장점은 있어요. 우리가 이제 빛에 그러면 이 제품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라이트에다 대고 쏴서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이거를 씌워서 작동을 해서 꺼머체. 이게 거의 1m 정도 반응을 하더라고. 자, 보셨습니까? 이 제품이 가격이 지금 25,000원입니다. 엄청나게 싼 가격 아닙니까? 이제 여기까지 떨어졌습니다. 국내 제품들이나 해외 제품, 기타 해외 제품들이 너무 높게 가격을 측정했는 것도 있고요. 국내에 수입하는 사람들이, 중국산 제품을 수입하는 분들이 너무 치열하게 가격을 제시하다 보니까 가격이 이렇게 무너졌다? 내려갔다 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네요. 조금 더 저렴하게 이 제품 저 제품을 이제 소비자들은 구매를 해볼 수가 있게 된 거죠. 네. 자동면을 예전에 비싸서 못 사고 수동으로 막 이렇게 했던, 그리고 이렇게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 자동 카트리지도 안 되는 거, 이런 거 쓰셨던 분들이 이제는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질이 그렇게 떨어지지도 않고요. 나쁘지 않다. 가격은 너무 싸고, 뭐 이런 보급형적인 저가형 제품도 소개시켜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또 고급형 있지 않습니까? 가격이 높은 제품들을 한번 리뷰를 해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요 앞에 여기 차광 유리가 제일 많이 나가요. 용접면이 제일 많이 나갑니다. 이게 용접을 하면 용접똥이 튀지 않습니까? 여기 막 붙어요. 여기도 붙고, 요런 부분이 안 녹을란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두꺼우니까 뭐 녹진 않겠습니다. 붙을 거예요. 여기는 상관없는데 여기 붙으면 용접을 못하니까 요 앞유리가 나오는지에 대한 정보는 저희가 동영상 하단에 구매처와 뭐 함께 같이 남겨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